나 혼자 산다 이시언, 점 찍고, 이보현 변신, 입조심 할게요. OSEN 유지혜 기자, 나 혼자 산다의 이시언이 이보현으로 등장했다. 십이일 오후 방송된 MBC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에서는 이시언이 이보현으로 등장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앞서 이시언은 전현무가 대상을 타면 하차하겠다는 말을 해 다음 주부터 이보현으로 오기로 했다고 말했던 바. 전현무는 비어있는 자리를 보며 이시언의 하차를 알렸다. 기안 팔십사는 얼장이 되니 또 책임감이 무겁다고 얼장에 대한 야망을 드러냈다. 한혜진은 막상 이렇게 가니 섭섭하다. 더 잘해줄 걸 그랬다고 말했고, 전현무는 이시언 씨 빈자리에 배우 지망생이 나왔다고 말했다. 그러자 이시언은 점을 찍고 나타나 이보현이다. 연예인 처음 봤어요. 당신은 기안 팔십사 씨 아니냐고 말했고, 스물일곱 살 부산에서 올라온 이보현이다라고 소개했다. 그는 대국민 사과를 하라는 말에 앞으로 입조심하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. 와이제이에이치 영사 명사 네트 어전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나 혼자 산다 방송 캡처.